안녕하세요. 세계 책의 날을 기념해서 문화 라이브를 진행하게 된 서초 동네 책방 쿨디가의 책방지기 김명희라고 합니다.
분위기 밝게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쿨디가는요, 클래식 음악 도서를 전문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책 판매뿐만 아니라 클래식 아티스트들과 함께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어요. 작년, 재작년 이제 코로나로 아티스트들이 대면 공연을 많이 못하고 그리고 본인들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제가 메타버스라는 키워드를 알게 됐고 또 너무 운이 좋게 메타버스 전문 기업의 대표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쪽은 아름담다의 배성훈 대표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저 <laughs> 원래 신비주의신데 제가 사실은 여기까지 앉히기도 굉장히 힘들었어요.
아니, 여기까지.
근데 앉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스크를 써주셔도 감사하고 네, 오늘은 다 감사한 걸로 해가지고 즐겁게 갑시다.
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아름담다의 영업 마케팅 소담입니다.
<laughs> 그러면 아름담다는 어떤 건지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감사하게도 조금씩 많은 사람들이 저희 아름담다 인스타를 통해서 많이 알고 계시는데요. 사실 저희 아름담다는 세워진 지 6개월도 안 된 기업이에요. 이제 차근 저희가 올해 12월 출시 이전까지 열심히 개발 중에 있는데요. 말씀한 것처럼 저희 아름담다는 그림책 중심으로 만든 그림책 메타버스 박물관을 좀 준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림책을 이제 실제로 대여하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 가상 세계에서 마음껏 빌릴 수도 있고 읽을 수도 있고 그걸 응용해가지고 게임을 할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상상을 발휘할 수 있는 세계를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직 그 오픈이 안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 독자들은 아직 아름답다는 경험할 수 없는데 지금 현재 지금 뒤에 있는 이 그림책들, 전시되어 있는 그림책들 보시면 현재 아름담다랑 협업을 하고 있는 도서들이에요.
네.
지금 이분들하고는 그럼 어떤 협업으로 어떤 콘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나요?
네, 저희 사실 아름담다가 그림책을 추구하는 게 그림책은 누구나 읽을 수 있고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함께 감명 읽을 수 있는 이런 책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대표님과 저희 팀 안에서 그런 어른들 함께 이해하고 치유받고 힐링받을 수 있는 그림책을 찾기도 하고 또 그런 작가 출판된 출판사도 또 서로 소통을 하면서 한번 이제 협력할 수 있는지까지 지금 계속해서 연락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분들의 그림책이 이 메타버스 안에서는 현재 어떤 식으로 좀 구현되고 있는지 설명을 들어도 될까요?
이제 이따가 저희가 여러분께 처음으로 어떻게 이용하는지 보여드리는 시간이 있을 텐데 그 전에 간단하게 얘기 드리면 이제 3D 애니메이션 볼 수 있는 상영관도 있고 고전 그림책 중심으로 모아진 갤러리도 있고 또 이제 그림책 서점 이제 온라인으로서도 대여하고 볼 수 있고 또 마치 구매할 수 있는 링크까지 이어질 수 있는 공간 등 또 저희 또 키워드 또 뭐가 있을까요? 특별 기획실도 있고요.
네, 그림책 중심의 전시 공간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가장 궁극적으로 아름담다가 지향하는 그 건축 형태는 어떤 건가요?
지금까지 흔히 보는 이북 형태, 이 리더기로 보는, 그리고 또 PDF 파일로 보는 그런 형태는 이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런 체험을 원하지는 않을 거고요.
그렇죠.
이제 저희가 지향하는 바는 현실의 재현이기도 한 거죠. 그림책의 재현이기도 하고, 그런 우리가 실제 환경에서 겪는 시간의 흐름, 계절의 흐름 같은 것들이 우리가 그림책을 보는 순간에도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 현실의 재현을 전 세계 누구나 접속해서 만나면서 이야기할 수 있고 그렇게 되길 바라는 거죠. 핵심을 이야기하자면 그림책 중심의 새로운 세상인 거죠. 네.
여러분들 그 아름담다 인스타그램 들어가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아름담다 그 그림책 박물관에 들어가서 책꽂이에 있는 책을 하나 딱 펼쳐서 드는 영상이 있어요. 책을 이렇게 가상현실에서 펼쳐서 보는데 이 책 같은 경우는 유광이잖아요. 근데 유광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빛이 이렇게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거든요. 실제로 현실 세계에서는. 근데 이런 것까지 다 그냥 온라인에서 구현이 다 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깜짝 놀랐고 책을 막 펼쳤는데 여기서 막 토끼가 막 눈을 깜짝깜짝거리고 너무 귀엽게 움직이면서 그래서 제가 더, 아, 정말 요새 기술이 정말 되게 무섭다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계신데요.
맞습니다.
벌써 아직 출시 전인데도 볼로냐에서 그 국제 도서전에서까지 소개가 되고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도가 높았다고 들었어요.
아, 네.
그 볼로냐 국제 도서전 직접 갔다 오신 거 맞으시죠?
네, 사실 이것도 이야기가 좀 재밌는데요.
네. 네, 너무 부러워요. 좀 얘기 좀 해주세요.
2주 전에 대표님이 갑자기 저보고 소담님 한번 가보시지 않겠어요?
네. 음,
이렇게 말씀해 주셔. 네?
음, 음,
가서 못 갈 거 없죠? 라고 저희가 이제 도움을 받고 있는 이제 달달북스 대표님과 함께 이제 부스 안에서 소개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음, 음, 음,
이제 실제로 저희가 이제 노트북을 실행하고 이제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어쨌든 체험을 해봤는데 이걸 어려워하지 않고 다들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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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너무 기뻤죠. 네, 그래서 내년에는 더 제대로 저희가 이제 다 대표님도 가시고 저희 직원 다 가셔가지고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많이 많이 제대로 준비해서 가면 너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부럽습니다. 막 이태리도 그냥 막 2주 전에 갑자기 막 보내주고 막 좋은 회사에. <laughs> 아니, 저는 진짜 이거 아름답다가 지금 이 정도 되면은 제가 정말 궁금한 거는 어떻게 하다가 이거를 그림책하고 굳이 또 타겟층도 딱 작게 그냥 전체 종이책도 아니고 그림책하고 매칭을 시키실 생각을 하셨는지 대표님 얘기를 좀 듣고 싶어요. 네.
저는 그림책이 산업적으로 굉장히 과소평가됐다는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트 콘텐츠로서 표현하는 수준에 있어서 뭐 어떤 자유나 그런 창의성 면에서는 굉장히 원작에 가까운 정도로 좋은 문화이자 콘텐츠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책의 의미로만 볼 게 아니라 콘텐츠의 의미로 봤을 때는 정말 무궁무진한 장점들이 있는 거죠.
음. 아, 그렇죠.
네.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산업적인 측면이라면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나 예전부터 좋아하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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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비록 가난해서 이렇게 책을 많이 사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틈이 나면 이렇게 서점에서라도 계속 보고 꼭 사고 싶은 건 사고, 그리고 이제 제가 직접 만들어 보기도 하면서 뭐 다양하게 출판의 의미 측면에서도 배운 것도 많이 있고요.
음, 음, 음,
네. 물론 이제 출판사 분들만큼 전문적이진 않지만 좋아하는 면에서는 정말 오래전부터 그런 경험이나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긴 했었죠.
음, 음, 음.
네.
아, 맞아요, 여러분. 제가 어저께 인스타 스토리에 잠깐 올렸었는데 이 그림책이 작가를 공개합니다. 두구두구두. <laughs> 이 구름나무라는 그림책의 작가가 여기 아름담다의 배정훈 대표님이에요. 근데 이 책은 독립출판물이고, 그리고 배정훈 대표님께서 독점으로 저희 쿨디가에만 입고를 해주셔서 볼 수 있는 책인데요. 이 책을 만들으셨을 때 당시에 대표님의 직업이 게임 개발자셨죠.
네네.
네, 게임 회사를 다니면서 이런 그림책을 만드신 거예요. 근데 책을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고급스러운 이 판형과 그리고 그림책이 이렇게 두꺼운 책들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맞아요. 엄청 커요. 50페이지가 넘나요, 대표님?
네, 딱 50장. 네.
그래서 제가 사실 이거 처음에 이 그림책 받아보고 진짜 깜짝 놀랐었거든요.
50장. 이런 그림책 없어요, <laughs> 여러분.
이 책을 보고 나면 아, 아름답다가 괜히 나온 게 아니구나. 아름답다가 나올 수밖에 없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감성이 되게 뛰어난 책이더라고요.
우와, 대표님.
<laughs>
아니, 너무, 너무 과찬이시고요.
감성 뛰어나시다.
아니, 아니.
실제로는 그 기성 출판물에 전혀 미치지 못하는 그림책이긴 한데, 이제 저 개인한테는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그림책이죠.
그렇죠.
처음으로 이야기를 제대로 구현을 하고 누군가 소통하기 시작한 첫 번째 그림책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도 이제 개인적으로 만들고 싶은 그림책, 그런 개인적인 이제 욕구라고 해야 될까요? 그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지금 이제 회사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지금은 힘들지만 나중에는 또 그림책을 만들고 또 평가를 받고 싶고 그런 마음은 계속 있습니다.
네. 다른 데서는 좀 들을 수 없었던, 공개되지 않았던 이야기들도 많이 해드릴 예정이니까 지금부터 댓글로 메타버스에 대해서 되게 궁금했던 점, 그리고 혹시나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 작가님들도 있을 수 있고 출판사 대표님들도 계실 수 있고 편집자님이나 일러스트레이터 이런 분들 많은 분 계실 텐데 궁금하신 사항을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여기 대표님에게 직접 여쭤봐 드릴게요. 네.
아니면 질문을 생각하기 전에 저희가 오늘 특별하게 출시 전 실제로 어떻게 그림책 박물관을 접속해서 즐길 수 있는지 저희가 보여드릴 수도 있거든요. 지금 어떨까요?
아, 그러면 한번 실제적으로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여러분 질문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 질문들을 각각 하나씩 다 기억해서 저희 체험하는 거 보여준 다음에 각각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게임 플랫폼을 통해서 다운받을 수 있는 형식으로 지금 개발 중에 있고요. 이제 그 홈페이지 통해 들어가게 되면 저희 이제 이렇게 보이시는 오프닝이 있습니다.
너무 멋있죠? 환상적이에요. 저는 이 막 커튼 살랑살랑하고 막 이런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지금 보시면 저희 아름담다 박물관은 실제로 여러분이 어디를 가고 싶은지 다 조작을 다 가능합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것도 이 만남이라는 그림책을 지금 픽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 앞에 보였던 이곳은 이제 처음으로 보이는 메인 갤러리고요. 이제 다양한 그림책 크리에이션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이제 왼쪽으로 가시면 이제 그림책을 대여해서 이제 빌릴 수 있게끔 만드는 그림책 서점이자 실제로 온라인 에서까지 링크로 구매할 수 있게끔 받아볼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온라인 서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잠깐 읽다가 아, 이거 진짜 내 손에 가지고 싶어 하면 이곳에 오셔서 구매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는 곳입니다. 동영상이 아니고 이건 실제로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모든 건 지금 만져서 진행되고 있는 것이고요.
네. 네. 지금 대표님이 이걸 다 펼치고 계신 거예요.
네, 여러분이 이제 어떤 책을 읽고 싶은지 이 마우스랑 키보드로 실제로 다 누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곳에서는 그냥 뭐 어디 네덜란드에 있는 작가랑 저희 서울에 있는 독자가 실질적으로 뭐 실시간으로 다 만나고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될 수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네, 처음에 사실 여기서 저희 이 그림책, 고전 그림책 그 갤러리에 배경음악을 클래식으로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것 때문에 저희가 여기 주한 라트비아 대사관이랑 연결을 해서 그 라트비아의 일러스트레이터 작가 20분하고 같이 전시회를 연결을 하기도 했었거든요.
네. 또 저기 앞에 또 보시면 저희 네, 저희 오른쪽 벨루가네요.
벨루가 보여주세요. 우리 벨루가.
저희가 이제 사람들이 인스타 통해서 이게 진짜 있는 곳인지 착각하신 것 같아서 그게 아니라는 이유로 저희 날아다니는 벨루가를 또 이제 저희가 이렇게 설치했고요. 이 벨루가를 클릭을 하시면 편하게 걷는 걸 힘들어하시는 분은 이제 이렇게 올라타셔서 이 박물관을 <laughs> 구경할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벨루가 이렇게 타면서 너무 세게 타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주의사항 주셨었어요, 그때.
<laughs>
<laughs> 벨루가 힘들다고 너무 세게 타지 말라고. 네. 지금 새소리 들리세요?
대표님.
새소리?
네, 의자 앉는 곳이 가능한지도 혹시 궁금하대요.
맞아요. 지금 클릭되는 거 보이세요?
마침 딱 의자가 있네요. 네, 동화 속의 동화를 보는 느낌.
그리고 이 밖에 보세요. 밖에 나가면 또 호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또 설정한 키를 누르시면 책을 갖고 있다면 네, 이제 누르셔가지고 어떤 그 위치에 갖고 있던 책을 펼쳐서 원하는 각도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다 지금 개발 중에 있고요.
음.
네, 가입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현재 지금 출시 이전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다 공지사항 올릴 예정입니다.
음.
저런 도서관이 실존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실제 똑같은 오프라인 이거를 건축을 하시는 거라고 하셨어요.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게 될 거라고 저는 믿어요.
<laughs> 네. 네.
그것도 빠른 시간 안에.
됩니까? 마지막 여기도 네, 보여드려요. 저희가 아까 간단하게 얘기드렸던 이제 저희 아름담다 상영관인데요.
음.
이곳에서는 진짜 상영관 온 것처럼 들어오자마자 이제 빛이 지금 딱 변하고 이제 그 위에 빛이 천장까지 반사된 만큼 공간감이 느낄 수 있죠.
음.
하고 있어요.
뭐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가 이제 출시하게 될 경우 여기 안에서 각 시즌별로 또 보여드릴 수 있는 애니메이션들도 네, 여기 있습니다.
어, 토끼, 토끼. 이 토끼, 이 책 아니에요? 이 구름 토끼?
네, 맞습니다.
네, 저희
그쵸. 이 구름 토끼 책.
또 협력 중인 또 책거래 또 구름토끼인데요.
음.
지금 3D 애니메이션 작업도 진행 중에 있는 대표적인 또 구름토끼입니다.
예. 와우. 음. 제가 이 토끼가 눈 깜짝깜짝하면서 움직이는 걸 봤거든요.
아, 그렇군요. 맞아요. 저희 대표님 그런 애니메이션 작업을 했습니다.
네.
사실 이게 지금 멈춰져 있지만 나중에 이 토끼가 그림책 안에 캐릭터가 이 박물관 바깥으로 돌아다니는 것 같이 여러분이 이제 그 캐릭터와 이야기도 나누고 서로 친구가 될 수 있는 이런 프로젝트도 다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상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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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캐릭터들을 이용해가지고 막 연극 이런 것도 해도, 네.
네, 가능합니다. 네, 뭐든지 여러분 아이디어 다 주세요. 이 캐릭터와 바깥에서 낚시하고 싶어요?
음.
네, 정말 재밌다면 저희가 다 수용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이디어를 저희 홈페이지에 메일로 주시면 참고해보도록 하겠으니까요. 여러분 아이디어 많이 많이 주시면 만들 때 참고할게요.
제가 지금 든 생각인데 소나무 캐릭터를 만들어가지고 여기 그림책 박물관에 막 이렇게 투어를 시켜주면 너무너무 신이 날 것 같아요.
네, 대표님. 제 캐릭터요? 근데 저와 캐릭터가 비슷한 게 있습니다.
그쵸? 너무 <laughs> 아, 진짜요?
유나라는 캐릭터인데요.
네, 보여주세요.
이 유나가 바로 저희 이제 아, 네, 있습니다.
아, 안내원이 있어요?
바로 사서이자 이 박물관의 매니저예요.
아, 아, 얘 아니에요?
네, 이 친구가 이제 유나입니다.
오,
정말 어떻게 보면 친근하면서도 대표님께서 캐릭터를 그림체에 좀 초점 맞출 수 있게끔 약간 밝은 저희 컨셉에 맞게끔 제작이 되는데, 유나가 이제 저처럼 아마 낙천적이고 긍정적이고 네, 그렇게 다가오는 걸로 저희가 기획 중에 있다고 들었어요.
음, 음. 아,
그죠, 오늘님?
지금 세계관까지 어느 정도 다 되어 있네요.
이거 다 말해버리면 안 되는데 여러분 여기 보니까 다 들어버렸네.
네.
여러분 복 받는 거예요.
지금 저 꼬치꼬치 물어보셔야 이게 기밀을 다 캐낼 수가 있어요, 저희가. 아름담다의 기업 가치관을 알고 싶대요.
네, 이거는 한번
네.
가장 중요한, 만약에 한 단어로 이야기하자면 상생이기도 할 것 같아요.
상생.
아,
네, 저희가 먼저 독립출판물을 먼저 섭외를 하고 요청을 드린 것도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음,
그리고 그 출판 시장이 앞으로도 그렇게 이제 원활 순탄치는 않을 상황이지만 저희 같이 이제 디지털 그림책 매체로서 같이 협력을 해가면서 네, 그래 뭐라고 <laughs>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아, 너무 좋네. 아니,
네,
네.
상생이란 말 너무 좋고, 그렇지 않아도 제가 그걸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네.
왜냐하면, 저희 뭐 그림책 시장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아이들 위주로 좀 대형 출판사 이런 데는 책이 잘 팔리지만, 사실 진짜 예술적인 작품들이 판매로까지 잘 이어지지 않는 케이스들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대표님이 아름답다랑 같이 작업을 한다고 하고 이런 것들은 제가 막 처음 본 거예요. 처음 본 것들 되게 많은데 너무 뛰어난 작품들이 많고 해서 막 물어봤었어요.
맞아요.
어떻게 찾냐? 이 작가들을 어디서 찾으셨어요?
네.
저희 솔직히 이런 책들 교보문고 가서 쉽게 저희가 찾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여쭤보고 싶어요. 그림책을 지금 독립출판이나 이런 데서 많이 찾으셨다고 했는데 특별히 어떤 경로로 검색을 해서 어떤 기준을 잡아서 작가들을 찾아서 섭외를 하시는지.
네. 네, 맞아요. 저희는 사실 다양한 방법 다 찾습니다. 기존 SNS부터 이미 약간 전시를 했는데, 이거가 어차피 사람들이 출판사가 잘 안 받아줄 것 같고, 그리고 묻혀놨던 다양한 글들이 이제 SNS나 또 커뮤니티 사이트나 또 여러 포트폴리오 사이트가 이미 있었어요.
SNS.
근데 그 각각의 그림책 작가분들의 공통점은 이제 너무 정해진 형식 때문에 이제 투자하기 쉽지 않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만약에 아직 다양한 방법으로 받아들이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제 출판사의 책이란 기준이 아무래도 비싼 재질을 하면 수익을 얻기 힘들 구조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나 화려하면 그만큼 힘든데 이제 저희는 이런 크기나 그 안에 가공이라든지 이걸 하나도 구애받지 않고 여러분이 다 만들고 싶은 예술을 다 똑같이 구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가상 안에서 더 재밌게 상상을 만들겠습니다.
맞아요.
이런 정말 대표님 말씀의 그 지원을 좀 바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중심을 찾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원래 아름담다 개인적으로 팬이지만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진짜 더 팬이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개인적으로 독립출판 너무 좋아하고, 예. 그러니까 잘 팔리는 책이 좋은 책이다 뭐 그런 거는 공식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요새 사람들 워낙 취향이 확고하기 때문에 내 취향에 누가 어떤 것을 만들어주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그냥 이렇게 종이책 안에서만 갇혀서 하는 게 아니라 그 캐릭터를 가지고 저희가 같이 소통을 하고 같이 놀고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출시 전인데도 사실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저도 작년에 3월에 인스타그램을 처음 시작했어요. 그때 막 스토리도 뭔지 몰라가지고 막 딸한테 이거 스토리 어떻게 이게 뭐니 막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아름담다 대표님도 저랑 비슷하게 시작한 걸로 알아요. 그리고 아름담다 대표님이 분명히 저한테 인스타그램 잘하시네요. 인스타그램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네.
라고 했었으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름담다 인스타그램은 정말 너무 놀랍습니다. 지금 거의 팔로워도 5,000명 가까이 되지 않나요?
네, 거의 딱 5,000명이신 것 같아요.
네, 지금 1년도 안 되신 것 같아요.
네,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 하신 지.
네, 한 8개월 정도 됐습니다. 네.
네, 그런데 너무 이렇게 출시 전인데도 이렇게까지 팬이 많다는 게 저는 정말 깜짝 놀랐고, 그래서 출시가 더 기대가 되거든요. 출시 예정 월은 어느 정도예요?
올해 겨울에 12월에 예정을 하고 있고요. 그게 최대한 빠르게 제가 목표를 하고 있는데 늦더라도 내년 1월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더 빨리 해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돈을 많이 많이 벌어서 이제 개발팀을 다 꾸릴 예정이고요.
네. <laughs>
여러분이 많은 응원이 필요합니다.
여기 지금 아까와 같은 화면에서 혹시 책을 펼치면 나는 소리도 나올 수 있는 걸까요? 이렇게 질문하신 분이 있는데, 지금 이 마담 꾸꾸라는 유발이라는 싱어송라이터가 만드신 그림책인데요. 이분이 이제 엄마가 되셔가지고 아이를 위해서 프랑스 동요를 불러주신 거예요. 근데 이게 오프라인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음악이 페이지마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제가 너무 신이 나고 너무 좋아서 이거를 이제 입고를 할 예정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하고 음악을 막 즐길 수도 있지만, 이게 이제 메타버스로 예를 들면 들어가면은 그게 궁금하신 것 같은데, 이 캐릭터들이 여기서 살아서 움직일 수 있고 하나하나 음악을 저희가 예를 들면 사용자가 이거를 터치를 하면 북소리가 나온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를 이 안에서 얼마든지 이제 구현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메타버스는 한마디로 한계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여러분의 상상이 그냥 그대로 현실이 되는 곳.
네, 그래서 질문도 보니까 책이 홀로그램처럼 튀어나올 수 있냐고 물어보신 분도 계신데 다 가능합니다.
네. 그런 거는 너무 쉽죠.
지금 이게 평면이 아니라 이 열면서 이걸 안에 있는 캐릭터들이 다 세워져서 보일 수도 있고 홀로그램에 이제 살짝 움직이면서 이제 효과의 입체를 보이는 거잖아요.
너무 쉽죠.
그것보다 더 안에 있는 책이 열면서 애니메이션처럼 막 나뭇잎이 흩날리 펼치마다 나뭇잎이 흩날릴 수도 있는 거고요. 또 음성 지원이 가능한지 물어봤는데요. 각 페이지마다 다르게 또 배경 음악이 막 들어갈 수도 있고 각 그림책에 어울리는 curation의 음악도 다 저희가 작가님과 또 출판 소통하면서 더 맞춤으로 기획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림책, 그냥 일반 그림책이 아닌 더 여러분이 몰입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릴 예정이에요. 지금 작가님의 수익 구조 얘기가 또 나왔는데요. 사실 이제 보시면 저희가 넷플릭스, 유튜브에 다운로드와 조회수와 같은 방식으로 사실 드릴 예정이에요. 이게 아마 많은 사람들 가장 궁금할 것 같아요. 만약 들어간다 하면 어떻게 돈을 받나요? 정말 이득이 있는 건가? 이런 질문 사실 있잖아요.
근데 넷플릭스 얘기하니까 뭔가 딱 와닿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게 그림책의 넷플릭스가 되는 건가요?
그쵸. 그렇죠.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업데이트가 되고 내가 원하는 그림책을 다 읽어서 대여할 수 있는 것이죠.
OTT? 아. 음.
그래서 이게 형식은 넷플릭스와 비슷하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수익 구조로 저희는 이제 작가님들께 다 저희가 이미 입점한 거에 대해 수수료 플러스해서 저희 조회수와 인기도에 대해서도 정직하게 분배를 해서 다 데이터로 다 공개를 해서 나눠드릴 예정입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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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그러면 굉장히 추가적인 수익이 오히려 이 종이책 판매보다 훨씬 높을 수 있겠어요.
그렇죠. 만약에 이제 아시다시피 유튜브는 1,000명, 10,000명, 또 몇 명이 보느냐에 따라서 정말 다르게 이제 계속 들어오니까 수수료 비용이 저희도 이제 그렇게끔 해드렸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요새 뭐 이 국내 그림책들이 굉장히 해외 분들도 좋아할 만한 요소를 되게 많이 갖고 있을 것 같아서 이게 글로벌적으로 다 된다는 게 굉장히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네, 그게 저희의 가장 중요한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해외 그림책도 저희가 공개할 수 있지만 1차적으로 저희 우리나라의 좋은 그림책들을 다양한 국가에 알리는 것도 중요한 목표죠.
네. 음. 음.
네.
음.
아, 네. 네, 지금 오프라인도 홍보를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걸 다 말씀드리 미안하지만 조금만 말씀드리면 저희는 이제 곳곳에 문화예술기관과의 협업도 도서관 협업도 저희 사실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음.
뿐만 아니라 돈을 정말 많이 많이 벌면 저희만의 상점도 만들고 싶답니다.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 멀리 가지 않더라도 어떤 도서관이나 체인점 가서 책도 그 서점 안에 앉아서 게임도 할 수 있게끔도 즐길 수 있게끔 사실 해드리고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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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도 알다시피 융복합 공간, 이제 책만 읽는 것이 아니라 음악도 듣고 여러분의 다양한 문화예술을 즐기고 싶은 욕구들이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런 걸 체험할 수 있게끔 만든 공간도 오프라인적으로도 좀 만들고 싶은 계획도 멀리 멀리 아니 가깝게 오겠죠?
음.
네, 감사합니다. 아유, 참 좋은 댓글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아, 그래요? 제가 댓글 한번 볼게요.
공공도서관이랑 모든 지역 센터에도 이 아름담다가 잘 접속할 수 있게끔 참 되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음.
라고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어, 맞아요.
이거 되게 중요한 말씀 해주신 것 같은데요.
네.
저희 꿈이기도 합니다.
대표.
네.
음.
그러니까 모두 도시에 살고 있는 게 아니겠죠. 저도 아주 시골에서 자라서 저는 너무 옛날 사람이긴 하지만 책을 보는 게 너무 좋았어요.
네. 맞아요. <laughs>
어릴 때. 근데 가까운 데 서점이나 그렇게 전혀 접할 수 없는 환경에서 자랐는데 지금도 그런 친구들이 있죠.
음. 아, 그렇네요. 맞아요.
예, 그랬는데 이제 컴퓨터 하나로만 서점이 생기고 현실 같은 공간이 있게 되길 저도 너무 바라고 그걸 만들고 있는 과정인 거죠.
음. 음.
네.
아, 그렇네요. 진짜 아프리카 아이들도 그런 태블릿 PC 하나만 있으면 이제 모든 전 세계의 그림책을 다 볼 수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저도 이렇게 하는 라이브는 처음이어서 사실 제가 어디 가서 막 이렇게 떨고 그런 사람은 아닌데 많이 이렇게 떨면서 진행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뭐 대표님은 심장 소리가 여기까지 들릴 정도로 많이 떠신 것 같은데 오늘 어떠셨어요?
네.
<laughs>
저희 소장님이랑 해서 너무 재밌었고요. 제 직원이지만 항상 새로운 걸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 네.
저는 진짜 너무 부러워요. 이렇게 소담님 같은 분이랑 같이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게 너무 부럽고 저도 빨리 이렇게 소담님처럼 좋은 직원이 생길 수 있게 <laughs> 저도
네.
아닙니다.
응원해주세요. 저도.
네.
<laughs> 오늘 벌써 7시 51분이네요. 시간이 벌써 다 됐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너무 즐거웠었는데 메타버스에 대한 궁금증이 좀 풀리셨는지 그리고 아름담다에 대해서 좀 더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셨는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그리고 오늘의 인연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또 아름담다 인스타그램으로 서로 소통하시고 또 나중에 아름담다가 온라인으로 출시되고 또 오프라인 나올 때까지도 계속 인연 이어가실 수 있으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저희 쿨디가도 아름담다 항상 응원하고 그리고 저희 또 쿨디가의 아름담다의 이 책들이나 콘텐츠뿐만 아니라 이 아름담다랑 협업을 진행을 하는 이 그림책 독립출판 작가들이나 그런 분들에게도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겠습니다. 오늘 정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닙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아니, 저는 정말 소다님 때문에 오늘 너무 많이 웃어가지고 너무 진짜 즐거웠고.
아우, 아까 맛있는 또 햄버거까지 사주시니까 든든해가지고 에너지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더 맛있는 거 사드렸어야 되는데.
아닙니다. 맛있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또 대표님 진짜 어려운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다음에는 우리 또 대표님이랑 더 좋은 시간 가질 수 있는 그런 또 프로그램 마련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세계 책의 날 맞이해서 이렇게 저희 책방에 문화 라이브 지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기획으로 만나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벤트는 저희가 끝나고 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물 드릴게요.
네.
<laughs> 아, 따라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젊어졌어.
안녕.
감사합니다.